남의 승리에 왜? 남의 도전에 왜? 남의 상처에 왜? 남의 노력에 왜? 남의 패배에 왜? 자꾸 눈물이 나는 걸까?
액션!
사십오억 아시아인의 드라마 이천십사 인천아시아경기대회.
인천시가 아시아경기대회를 대비해 인천국제공항에서 실제 항공기 사고 상황을 가정한 민관합동 종합훈련을 실시했습니다. 이날 훈련에는 소방방재청과 국토교통부, 인천소방안전본부 등 관련 기관 사십 개소와 소방헬기, 항공기 구조소방차, 구급차 등 칠십 대의 훈련장비, 그리고 육백여 명의 인력이 참여했는데요. 인천공항으로 향하던 여객기가 활주로에 비상착륙하던 중 활주로를 이탈해 화재가 발생하는 가상 상황을 설정해 진행됐습니다. 특히 이번 훈련은 세월호 참사 이후 한층 더 중요성이 강조되고 있는 골든타임 사수에 초점을 두었습니다. 최초 관제탑에서 비상사태를 발령한 이후 초기 골든타임 삼십 분 동안 승객 비상탈출, 공항 소방대 출동, 인명구조와 환자 후송 등 일사불란한 사고수습 체계 확립을 위한 대규모 실전 훈련이 실시됐습니다. 최근 잦은 사고로 인해 안전에 대한 국민적 관심과 우려가 고조되고 있는데요. 금번 훈련을 계기로 사고 발생 시 신속하고 확실하게 대응하는 완벽한 위기 대응 체계가 구축되길 기대해봅니다. Mint TV 뉴스 홍현주입니다. 인천시가 경인고속도로와 인천 청라국제도시를 직선으로 연결하는 봉오대로를 개통했습니다. 그동안 서인천 나들목과 가정오거리는 살인적인 교통체증으로 악명이 높았었는데요. 봉오대로의 개통으로 청라국제도시 등 인천 서북부 지역이 활성화되고 답보 상태에 있는 루원시티 개발 사업도 탄력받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또한 서울 등에서 인천아시아드 주경기장 진입이 원활해져 인천아시아경기대회의 성공적인 운영에도 도움을 줄 것으로 전망됩니다. 한편 봉오대로의 개통으로 경인고속도로 서인천 나들목의 도로교통체계가 변경되었는데요. 기존의 서인천 나들목 중 서울에서 서구청 방향 출입로와 서울 방향 진입로 두 곳이 폐쇄되고 서울 방향으로 약 팔백 미터 이동해 새로운 진출입로를 이용하게 됩니다. 또 아나지로와 가정지하차도 등이 교차하던 가정오거리는 폐쇄되고 명칭도 사라집니다. 따라서 당분간은 혼란이 예상되므로 이용자들의 주의 운전이 요구됩니다. Mint TV 뉴스 홍현주입니다.
미주이민 백 주년을 맞은 지난 이천삼 년, 우리 선조들의 해외에서의 개척자적 삶을 기리고자 첫 공식 이민 출발지였던 인천에 한국 최초 이민사 박물관이 건립됐습니다. 우리나라의 공식 이민은 천구백이 년 개항장인 인천 제물포에서 백여 명이 하와이로 출발한 것이 그 시작이었는데요. 박물관의 입구에는 이 사실을 새겨놓은 기념비가 위치해 있습니다. 이민의 발자취와 관련한 다양한 전시물이 갖춰져 있는 박물관 내부에는 당시 하와이 이민자를 모집했던 광고를 비롯해 육십사 회에 걸쳐 이뤄진 칠천여 명의 하와이 이민자 명단 등의 자료가 전시돼 있습니다. 또한 최초의 이민자들이 타고 갔던 선박인 갤리코의 모형을 볼 수 있으며 하와이 사탕수수 농장에서 사용했던 물통과 도시락, 신분 확인용으로 걸고 다녔던 번호표 등 다양한 사진 자료와 유물을 통해 하와이에 정착한 한인들의 애환을 엿볼 수 있습니다. 이달 초부터 이민사 박물관에서는 개관 육 주년 및 고려인 이주 백오십 주년을 기념해 특별전 황무지에서 지켜낸 민족혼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또한 인천아시안게임과 장애인아시안게임 대회 기간 동안에는 인천을 찾은 관광객들을 위해 휴관일 없이 개관할 예정입니다. 전 세계 각국으로 진출해 국위를 선양하고 있는 칠백만 해외 동포의 근황과 염원, 그리고 역사를 이민사 박물관에서 만나보시기 바랍니다. Mint TV 뉴스 홍현주입니다. 오늘의 단신입니다. 인천시가 인천아시아경기대회와 장애인아시아경기대회를 맞아 인천을 방문하는 외국인의 언어소통 편의를 위해 대회기간 인천광역시 통역비서 앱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한국어, 영어, 중국어, 일본어 네 개 국어로 음성 통역 서비스를 실시합니다. 인천시가 제육십사 주년 구일오 인천 상륙작전 기념일을 맞이해 참전용사의 명예를 드높이고 내 고장 인천에 대한 애향심 함양의 계기를 마련하고자 기념식을 개최합니다. 기념식은 오는 구월 십오일 월미도 친수공간에서 진행됩니다. 인천문화재단이 이천십사 인천왈츠 시민창작 뮤지컬을 함께할 시민 참가자를 십오일까지 모집합니다. 최종 선발자는 시월 사일부터 매주 토요일마다 연습을 진행한 뒤 완성된 창작 뮤지컬을 십이월 칠일 송도 트라이볼 무대에서 선보일 계획입니다. 십일월 일일부터 오일까지 열리는 아시아 다큐멘터리 프로젝트 마켓 인천 다큐멘터리 포트가 열정 넘치는 자원봉사자를 모집합니다. 자원봉사 참가 희망자는 구월 삼십일까지 홈페이지에서 지원서를 다운받아 지원하면 됩니다.
인천시가 인천시 공정무역 공모전을 개최합니다. 공모기간은 구월 일일부터 삼십일까지며 독후감, 글짓기, 포스터 부문의 참여 대상은 인천시 관내 초중고등학생, 유씨씨 부문의 참여 대상은 인천시민입니다.